저는 다산관 옆 샛길에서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광교중앙역으로 갈 때 항상 그 길을 걸어가는데 서울로 놀러 갈 때 그 기분 좋은 설렘이 그곳에 있어서 거기서 사진을 찍고 싶어요.
도서관 앞에 도로 한 가운데서 사진을 찍고 싶을 것 같아요. 그 도서관 앞에 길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진짜 다 예쁜 곳이고 또 지나칠 때마다 되게 기분 좋게 걷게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커뮤니티 라운지도 사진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학교 내부 중 가장 잘 꾸며진 장소인 것 같고 또 저희 학교만의 특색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아주대가 없어지기 전에 사진으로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학교임을 나타내고 알아차릴 수 있는 공간인 정문에서 사진을 찍고 싶어요.
일단 저는 첫 번째로 원청관 2층에 올라가면 원청관 2층에서 입마상이랑 정문이 보이는 방향으로 사진을 하나 찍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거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아주대다운 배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원청관 푸드트럭 존을 남기고 싶어요. 수업이 연달아 있어서 밖으로 밥을 먹으러 나갈 수 없을 때나 시간이 없을 때 이곳으로 달려가 끼니를 해결하곤 했죠. 항상 메인 도로에 메뉴판이 있어서 지나가면서 한 번씩 봤던 기억이 있어요.
남재관 기숙사 중정을 남기고 싶은데요. 학교의 오래된 기숙사이자 저의 첫 학교 기억인 남재관. 저는 한 학기밖에 있지 못했지만 알 수 없는 오묘한 분위기가 풍겨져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장소입니다.
저는 텔레토비 동산에서 사진을 찍고 싶을 것 같아요.
저는 텔레토비 동산에서 사진을 찍고 싶어요.
벚꽃 축제 때 동아리 사람들이랑 돗자리도 깔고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먹고 축제를 즐겼기 때문에 사진을 찍게 된다면 텔레토비 동산 앞에서 동아리 사람들이랑 사진을 찍고 싶어요.
많은 학생들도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놀았던 기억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1학년 때 동기 친구들과 모여서 점심도 먹고 맥주도 먹었거든요. 그 기억이 좋아서 텔동에서 사진을 찍고 싶어요.
저는 축구장이요. 한참 축구 좋아했을 때 친구랑 유리구 보러 수업 끝나자마자 뛰어갔었거든요. 그때 총학 이벤트로 맥주도 마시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축구장을 찍어두고 싶어요.
성호관 앞에 벤치에서 사진을 찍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성호관 앞에는 보통 뭐 벚꽃 축제나 이런 행사 같은 때에 많이 사용하는 곳이고, 특히 성호관이라는 건물 자체가 1학년 때 교양 수업을 들으러 되게 많이 가는 건물이어서 왠지 3학년이 된 지금으로서 약간 애틋한 곳이어서 거기서 사진을 찍고 싶을 것 같습니다.
우선 팔달관 1층 내부를 사진으로 남겨놓고 싶습니다. 제가 전공 수업을 들었던 건물이고 그래서 추억이 많은 것 같아서 사진으로 찍어서 나중에 보면서 추억을 회상하고 싶습니다.
저는 테라스요. 날씨가 좋았던 날에는 밤낮 상관없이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어서 마지막엔 친구들이랑 앉아서 사진을 찍고 싶어요.